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아, 오랜만에 야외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정말 많은 추억이 있는 곳이죠. 오늘 효성동에 있는 캔콩샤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날씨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 맨날 실내에서만 찍다가 오랜만에 나와서 찍었는데 정말 춥네요. 오늘은요, 어, 사실 제가 드라잉 타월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어, 이츠윈 아시죠? 이츠윈에서 어, 제 로고를 같이 넣어서 이렇게 드라잉 타월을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흰색에다가 빨간 색깔, 어, 빨간 색깔 어, 봉제선이랑 그리고 제 로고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어, 솔직히 저희 시청자분 한 분이 한번 샘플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어, 제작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요 드라잉 타월 이거 판매할 겁니다. 판매할 거고, 어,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어, 제가 일 인 쇼핑몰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케미컬이라든지 각종 액세서리 그리고 타월 같은 것도 어, 점차 판매를 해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세차용품이나 타월 필요하시면은 제 쇼핑몰에서 구매해 주시면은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타월은 이츠윈에서 만들었고요. 똑같습니다. 자, 드라잉 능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싹 하면은 닦입니다. 네. 다른 드라잉 타월이랑 똑같아요. 네. 어디 성능이 뭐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드라잉 아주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잘 닦이죠? 잘 닦입니다. 그리고 옆면은 제가 맨날 얘기한 방법, 네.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반으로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닦으면 옆면은 네, 깔끔하게 드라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아마 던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님, 다른 건 다 좋은데 왜 흰색으로 하셨나요? 라고 어, 질문을 주실 것 같은데요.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타월은 흰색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그레이나 검은색이면은 뭐 오래오래 때 안 타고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타월은 항상 깨끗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염물이 묻었으면은 바로바로 알아차릴 수 있게끔, 네, 흰색, 정확히 얘기하면 아이보리색인데요. 저는 그래서 이 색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염물이 있다면은 그거를 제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잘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색으로 했습니다.
자, 제 타월을 사용하면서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타월은 오염물이 잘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흰색으로 만들었는데요. 흰색인 만큼 다른 세탁물과 섞이면 안 되겠습니다. 이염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이 드라잉 타월 단독 세탁을 적극 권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빛나는하루 드라잉 타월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는 어, 세차카드 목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앞치마, 아니면은 뭐 티셔츠 등등 어, 이런 거 액세서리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케미컬, 뭐 타월류 이런 것도 어, 점점 더 늘려나갈 계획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